아유, 신혼 양반이 뭘 잘해요. 가서 이야기하세요. 지금 일 그만하셔야죠. 된 것 같은데.
손만 가면 다 아파요?
어디 계세요?
이쪽은 안 아프고 여기도 아프고
아이고. 아, 이제 제가 보기에는
위는 괜찮으시고
다른 여자들이니까
심장 예.
음.
저기는 찍지 마, 저기는.
내일 모레 그게 아니고
어디라 그랬지? 안성성결교회 한 번 들을 때 안마도 있었어. 그래서 문자로만 제가 남겼던 기억이.
음.
네, 그렇게 남겨서 안정재 목사님을 통해서 이렇게 좋은 혜택을 받았다고 고맙다고.
밖에 나가서.
100 몇십 개 증풍 환자. 그냥 그분이 다른 데서 한 달 받는 거보다 이거 한 번.
이제 저기 저리는 거, 밤에 저리는 거는 당분간은
힘을 놓으면 우리가 우리 교회만 찾아오시면 한 사람만.
충주대가 뭐 체리될까?
저리거나 여기가 시리기 시작하잖아요. 그럼 밤중에라도 반드시 병원 가야 돼요. 그게 바로 심근경색 증세예요. 아셨죠? 그러니까 그건 지금
일부서 처리 못하고 오셨어.
어서 들어오세요.
이것도 못하고 했잖아.